오늘 감상하실 경기는 신한은행 프로리그 10-11 시즌 화승오즈의 이제동 선수와 STX 소울의 이신형 선수와의 경기입니다. 최근 경기에서 3연패가 누적되고 있는 두 팀이 만났습니다. 중위권 싸움이 치열한 상황에서 더 이상 밀리게 되면 하위권으로 떨어지게 되는 상황입니다. 안 좋은 분위기를 깨기 위한 간절한 1승의 팀은 어디가 될지. 피말리는 사투 끝의 경기는 3대3 동점, 에이스 결정전까지 왔습니다. STX에서는 이신형 선수가, 화승에서는 이제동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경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맵은 라만차입니다.
굉장히 또 멋진 경기를 한번 해낸 바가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late mechanic으로 순조롭게 변환한 테란을 어떻게 잡는 것인가. Guardian
조금 더 지금 no barrack 더블 할 수 있는 타이밍인데 조금 더 올라가서 앞마당 <laughs> 처리.
hatchery.
오, 야.
네, no spawning 3 hatchery 딱 맞췄나요, 그냥.
예.
예.
그냥 상대가 자 no barrack 더블 command 하니까 이거 그냥 spawning 안.
아직 못 봤는데요? 예, 아직
예, 위에서 지금 교차돼서 지금 우선 아래로 내려가요.
예, 드론이 저쪽으로 가는 건 못 봤다는 겁니다. 아직 못 봤습니다.
예.
시야가.
했어요.
네.
건물 시야에도 안 들어와 있죠, 지금.
예, 지금 안 들어왔습니다. 불이 안 켜져 있어요.
예. 그래도 no spawning 3 hatchery를 했기 때문에 그나마
그러면 자원 위주의 정석적인 플레이를 하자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two barrack.
예.
Two barracks에서 병력 꾸준히 생산하고 있고 아카데미 올려요.
예.
네.
이신형 선수는 빠른 engineering bay에 이은 업그레이드 이게 아니죠, 지금. 빠르다거나 예, 이런 변수가 분명히 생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starport까지 건설한 이후에 한 번 압박가는 신용하고 한 방 빨리 뛰어서 가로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팩토리.
예, 팩입니다. Two barrack에서 멈췄어요. 그러면 지금 타이밍에 marine medic 숫자로 내가 압박 가는 거야 라고 이제 속이고 상대방을 속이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바깥쪽으로 나갔다가 본진에서 수비, factory 빠른 확보, 그 다음에 이제 tech로 한방 병력을 빨리 띄우겠다라는 그런 의도로 전환했습니다.
네.
그렇죠. Barrack 하나는 근데 늘리긴 늘려야 돼요, 지금은.
네.
예.
자, medic 4기까지.
자, 병력 4개까지 붙여놓고요.
예, medic 4기까지 받기 때문에 압박을 분명히 심리적으로 받는 이런 상태라서 지금은 sunken colony 건설해가면서 zergling 누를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미리 creep까지 건설해 놓은 이런 플레이는 굉장히 좋은 거고요.
네. 네.
자, factory 올린 이후에 공사 방어태세 갖추고 있는 이신형 선수입니다. 이제동 mutalisk가 나왔어요.
네. 아래쪽에 이제 그 쓰리가스 지역에 먼저 hatchery를 핀 게 아니라 상대방의 병력 구조 자체가 medic이 좀 많은 이런 상태이니까 병력 잘라먹기 위해서 hatchery 좀 늦게 짓고 mutalisk 먼저 띄웠죠.
네. 자, 방어 turret은 5개.
네.
자, 완성이 됐고요. 자, 이 본진 쪽에도 병력이 있습니다.
네.
Four barracks 체제가 지금 완성이 됐어요.
예.
좀 시간차 공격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신형 선수가.
예. 그러니까 이제동 선수는 사실 상대방이 지금 병력 규모를 줄여줘야 하는, 그러니까 그러고 싶은 상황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 예, 앞마당 지역에만 틈이 좀 있는 것 같으니까 예, 이런 플레이를 해줬었고요.
자, 여기 또 한두 개씩 나오면서 끊어먹고 있어요.
예. 네, two barrack에다가 지금 add-on도 달았거든요. Starport가 없어요. 탱크 나왔습니다. 이거는 그냥 scan rush예요, scan rush.
예.
예.
아, 여기서 지금 이제동 선수 견제를 하면서
예.
변환하는 타이밍에 그냥 밀어버리겠다 이런 생각으로 보이는데
네.
자, 이게 지금 그렇죠.
부담은 분명히 있거든요. 예.
예.
예, stop lurker가 중간에 걸려 있어서 marine medic이 중간에서 함정에 빠져서 죽는다거나 이러면은 진짜 큰일 나는 거고, 이게 약간 애매하게 상황을 이끌면서 상대방의 가까운 앞마당 지역을 노리되 vessel 추가를 노리는 게 아니라 일단은 탱크 둘, 셋만 붙여가지고 들어가는, 스캔 믿고 들어가는 그런 공격이거든요.
네. 탱크 두 개 병력 갖추고 내려옵니다. 숨겨뒀던 병력까지 아래쪽으로 내려보내고 있어요.
예, 이게 한 방이 아니라 어차피 테란 한 방이 아니라 0.8방 정도 됩니다. 이게 그러면은 vessel이 없거든요.
예. 자, 여기서 자, 탱크 갖추고 bionic 병력과 함께 센터 쪽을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예,
예, lurker로 시간 끌고 또 시간 끌고 이런 식의 전술이 계속 이루어져야 되는데, 예, 분명히 이신형 선수도 이게 반드시 성공해야 하는 안정감 있는 플레이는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성공해야 하는 부담은 있기는 있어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SCV가 따라 나온 건 예, turret도 짓겠다 이런 생각인 겁니다.
예.
예, 스캔 러쉬면서 turret도 짓겠다 이런 생각!
자, 공일업이 완료가 됐고요. 탱크 갑니다.
예,
자리 잡아요.
자, 병력!
four barracks에서 marine medic 계속 쏟아지고 탱크로 지금 저 앞쪽에 sunken 라인만 해체하고 lurker 조금만 잡아먹으면 포바락의 힘으로 밀거든요.
네, 자, 충원
그렇습니다.
예.
병력이 계속 갖춰지고 있고요. 뒤쪽에 후속 병력 끊어주러 갑니다.
자, 이신형 선수가 선보이는 이 참신한 전략이, 예, 후속병 진짜 잘 끌었네요.
후속 병력. 자, 여기서.
이거는 탱크.
야, 이쪽으로 잘 파고들어서 탱크까지.
예.
자, 마중 나왔는 탱크.
예.
아, 탱크 잡혔어요.
아, 예.
탱크 끊고 sunken 더 박아야 됩니다. 지금 sunken 더 박아야 돼요. 탱크 둘이 살아있기 때문에.
예. 자, turret 찍고, 자, 스캔을 이용해서, 자,
가로지역.
예, 이게 스캔 한 방 살아있으면은 지금은 뒷선에 병력 끌었어도
lurker를 제거.
예.
포바락 힘이 있기 때문에 밀리거든요.
그리고 이 정도까지 자리를 잡았으면 중간에 걸리적거리는 게 없었으면 vessel이 나중에 나와서 와도 됩니다.
자, 갑니다. 입구 밀러 가요.
예,
예.
예, 이거는 반쯤 지금 성공인데 나머지 반만 잘 만들면 이신형이 지금 이제동을 제압하기 일보 직전까지 왔다고 봐도 되거든요.
hive 올라가고 defiler만도 이제 올라가고
그렇죠.
예,
예.
있는데요.
반은 잘 만들었어요. 반은 잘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필요해. 이제동은
예.
자, 스캔으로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있어야 탈 수가 있어요.
스캔 쓰고 때려야죠.
lurker 찍어야죠. lurker 찍어야죠.
lurker를 때려야죠.
네, lurker.
lurker 찍으면
Lurker를 때려야죠.
자, 뒤에.
lurker 때려서 unburrow 할 때 marine medic이 달려들어야 됩니다.
둘만. 자, 지금.
스캔은 한계가 있어요. 스캔은 한계가 있어요.
예, 지금.
자, 여기서 달려듭니까? 위로
지금이면 됩니다.
들어가서 여기 무너지면은
돼요. 밀려요.
출발!
밀립니다.
위로 가서 밀어버리네, 밀어버리네.
이러면은 밀립니다.
앞마당 깨집니다.
이야.
예, 반 이상 완성했습니다.
이제동의 앞마당이 깨져요.
이거는.
예.
자, 추가 병력 오는데요.
lurker가 없어요.
mutalisk.
포바락입니다. 게다가 vessel 추가 안 하고, 예, 포바락 지금 일찍일찍한 상황이에요.
네, 자, 여기서 자, lurker. 자, 추가 병력 끊어주기 위해서 이제동 선수.
예.
아, 앞마당 깨졌어요.
정면 공격을 못 막은, 예.
예, 그리고 이신형도 이러면서 사실 앞마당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탱크 올라가고 병력 나올 수 있어요.
네, 자, 여기서 lurker, lurker 하나, lurker
그렇죠.
lurker 다
하나 제거.
아, 이거 충원병력
밀리는데요.
guardian 어떡합니까? guardian 어떻게 이제 위로 올라가네요.
가디언은 중간에 막히는 거죠. 이신형의 참신한 build. 마지막 이 라만차에서 이제동을 위해서 준비한 참신한 메뉴가 그대로 통하는 상황입니다. 이신형.
위로 올라가서 이제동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추가 병력 합류 안 해도 여기 완벽한 쐐기탄을 날릴 수가 있어요.
이야,
예, 가로 지역이기 때문에 최적화시키는 타이밍 굉장히 강력하네요.
이제동에게는 아,
한 방에
예.
좋아요.
이신형 선수, 한 방에 이제동 선수 눈을 끼세요.
라만차는 이제동의 지옥입니다, 지금.
라만차에서 4연패 기록하나요?
예, 그리고 팀도 4연패 수렁에 빠지는 거고, 이신형 부담감 때문에.
네. 최재
제재.
이신형의.